코를 확 박고 그냥 물어내면 되는데.
물만 완전 많이.
어, 저 뒤집으려는데?
어,
헐? 헐, 뒤집는 거야, 정말?
떡볶이.
물을 다 먹으려네. 얼마나 머리 좋은지 한번 보자. 어,
그치?
포기하는 거야?
계속 밀어, 밀어. 포기 안 한다.
아니, 포기 안 해, 절대.
응. 진짜 포기는 없다. 저걸 입에 넣을 때까지 오늘 잠 안 잔다.
물만,
지금부터 약간 슬슬 흥분 게이지가 올라오고 있다.
열받으면 엎어, 엎어.
코 냄새 왜 이렇게 웃겨?
냄새, 그 소리 내는 거 처음 보는데.
야!
물 다 먹기 전에.
리치.
야, 전략 죽인다.
진짜 다.
오, 그러면서 줄어들면 이제 그때 빼먹어야 되는 거야?
어, 진짜 머리 좋다.
와, 진짜. 오,
와, 이제 먹는다.
오.
아니, 끊지 마. <laughs> 계속 마셔.
와, 진짜 알고 먹는 거야, 물을? 줄어드는 거 알고?
왜 딴 데 하고 있어?
어, 어, 어.
어, 이거, 이거 먹으면 대박인데, 이거.
아니, 물을 먹어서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얘는 계속 혓바닥으로 <laughs> 고기를 건져내려고 계속 하다.
아니야, 아니야. 고기 있는 것도 안 핥아.
아니, 고기 건져내려고 하다 보니까 물을 먹는 거 아니야?
천재견, 천재견.
오오오오.
어.
천재견. 오.
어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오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리치야, 축하해.
입에 물.
하루 종일 싸겠네, 오줌.